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블루에버입니다. 베트남은 한국에서 관광뿐만이 아니라 현지에서 직장을 다니시며 생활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평소에 관심이 없더라도 언제 어느 때 나에게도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베트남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위기 상황에 실제적으로 베트남에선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한국 기본 상식으로 볼 때 말도 안 되는 일이 흔하게 일어나는 베트남에서 외국인인 우리가 현실적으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공유하려 합니다. 최소한의 현지 상황을 아셔야 실제 본인에게 위기 상황이 생기더라도 빠르고 현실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문제 해결 방법에 정답은 없지만 만약 현지 상황을 모른다면 그런 일을 겪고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해 훨씬 낭패를 보기가 쉽습니다. 나중에 베트남이 한국과 다르니 나쁘니 해도 일은 이미 벌어졌고 본인에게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므로 베트남에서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빠르게 이해하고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현지에서 효율적인 방법으로 대처하지 않고 시간만 흐르면 점점 상황이 나한테 안 좋게 흘러가기가 쉬우므로 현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좋은 것은 조심할 거는 조심하고 예방할 건 예방하여 애초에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가 안 생기도록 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베트남에서 모두 안전하고 소중한 추억만이 남을 수 있도록 오늘 제가 말씀드릴 사항 꼭 참고하시어 베트남에서 향후 일어날 수 있는 대표적인 위기 상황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에게 만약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베트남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머릿속에 윤곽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출발합니다. 믿고 따라오시죠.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다 사람 사는 데라 기본적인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우선 베트남 긴급 구호번호에 대해 소개해드리면 한국 경찰 일일이에 해당되는 동일한 치안 서비스는 일일삼을 누르면 공안이 출동합니다. 한국의 화재 신고 일일구에 해당하는 일일사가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앰뷸런스도 일일구에서 기본적으로 대응을 하지만 베트남은 구급차 호출에는 별도로 일일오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모든 전화는 아쉽게도 베트남 현지인을 대상으로 베트남어를 어느 정도 하셔야 사용할 수 있는 응급 전화번호입니다. 저희는 외국인으로서 한국말로 이야기하면 당연히 알아듣지 못하고 빠르고 효율적인 대응이 어렵습니다. 베트남어를 모른다고 해서 영어를 사용하면 괜찮지 않을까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베트남은 영어가 생각보다 무척 제한적으로 사용되며 필리핀 등 영어로 소통이 자유롭다는 동남아 타국가보다 영어로의 의사소통이 훨씬 원활히 잘 되지 않습니다. 또한 현지인이 영어를 조금 한다고 해도 보통 듣도 보도 못한 베트남식 발음으로 영어를 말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적응되기 전까지 똑같이 영어로 대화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의사소통이 무척 어렵습니다.
평소 본인이 어, 영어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고 해도 베트남에서 이를 절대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사건, 사고 등 당황스러운 상황을 갑작스럽게 맞닥뜨린 경우 보통 한국말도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하물며 외국에서 긴급한 순간에 본인의 상황을 영어로 상세히 설명하기는 더욱더 어렵고 듣는 현지인도 이해하기가 어려워 일반적인 위급 상황에 대해 반드시 머릿속에 위급 상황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를 가지고 이해를 하고 계셔야 어느 정도 당황하지 않고 효율적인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국인이 베트남에서 겪을 수 있는 대표적인 세 가지 위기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폭행사고입니다. 베트남에서 대부분의 한국인이 얽히는 폭행사고는 주로 밤에 많이 발생하는데요. 흔히 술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술을 마시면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평소 소심하고 조용한 성격을 가진 분들도 훨씬 호전적으로 변하기 쉽고, 특히 이때 현지인과 사건 사고로 이어지기가 쉬운데요. 마사지샵이나 술집 등에서 주변 소음으로 인한 마찰, 여자 문제 등으로 술자리에서 타팀과 시끄럽다 어쩐다로 시작하여 그 상황을 못 참는 편에서 먼저 도발이 시작되어 시비가 붙고 폭행사고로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베트남은 날씨가 기본적으로 무척 덥고 이때 짜증내 봐야 서로 힘들어질 걸 알기 때문에 한국보다 웬만하면 화를 잘 내지 않고 서로서로 짜증내지 않고 조심하는 편입니다. 그런데도 계속적으로 누군가 도발을 한다거나 주변의 지인들이 보는데 본인이 수치심을 느낀다면 덩치를 크고 작고 힘이 있고 없고를 떠나 눈이 뒤집혀 죽을 각오로 앞뒤 안 가리고 덤벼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소한 일이 큰 사건 사고로 번지는 일도 아주 흔하게 발생합니다. 베트남 현지인들이 한국인에게 일시적으로 맞는다고 해도 보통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복수하러 다시 찾아오기 때문에 바로 현장을 벗어나지 않고 그 자리에 계속 있다면 순식간에 현지인들을 불러내 다시 찾아오므로 금세 전세가 역전되어 떼거지로 덤빌 수도 있고, 이에 지켜보는 군중심리에 더욱더 기분이 업이 되고 용감해져서 싸움이 일어나면 예전 김두한 싸움을 보듯이 바로 군중 케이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지며 서로 살벌하게 뽕을 뽑을 때까지 싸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주먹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이때 순간 누군가 이성을 잃어 흉기를 든다거나 힘으로 안 되는 경우 무리하게 한꺼번에 덤비기 때문에 사소한 시비가 사망사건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흔하게 발생합니다. 자존심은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누구나 꺾기가 싫은데요. 베트남에서는 사소한 자존심 싸움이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흔하게 발생하니 기본적으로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시고 현지인과 가급적 시비에 안 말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기분이 더럽고 분해도 여기는 해외고 똥개도 자기 동네에서 반 먹고 들어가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가급적 상대를 자극하지 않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장 현명한 처사라고 하겠습니다. 그래도 현지인이 엉겨 붙으면 짧고 굵게 미안하다고 하고 젠틀하게 그냥 너 잘났다 하고 그 자리를 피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상대가 계속적으로 시비를 걸고 엉겨 붙으면 가게 주인을 부른다거나 주변에 공안을 부르도록 도움을 요청을 해서 그 상황에서 가급적 빨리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보통 베트남에서 폭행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 현지인들의 상황을 알려드리면, 예를 들어 서로 시시비를 떠나 일단 시비가 붙어 쌍방 폭행으로까지 이어져 치고받고 싸우다 누군가 앞니 두세 대가 나갔다고 치면 한국 같으면 그래도 이빨이기 때문에 상황이 심각해지는데요. 아시다시피 치료비나 합의 비용이 팍팍 뛰고 공식적으로 폭행죄가 성립되기 때문에 피해자가 합의를 보기에도 어느 정도 가해자에게 정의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평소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하는 일도 아니고 남일인 경우가 대부분이라 실적으로 겪지 않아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건이 만약 나에게 베트남에서 일어났을 때 막연히 베트남도 한국처럼 그렇게 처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을 한국처럼 상식적으로 판단하시면 너무 순진한 생각입니다. 폭행사건 당사자 간에 서로 합의가 안 된다면 공식적으로 보통 공안이 벌금을 쌍방에게 이십에서 삼십 불 정도 부과하는 것으로 사건이 종결되고, 누가 죽거나 칼에 찔리는 등 누가 봐도 웬만한 큰 사건이 아니면 그냥 벌금을 내고 조용히 마무리가 됩니다. 상황이 어찌 됐던 누가 억울하던 이빨이 나가든지 말든지 그 사건은 그렇게 종결이 됩니다. 그것도 공안이 서로 합의를 계속적으로 종용을 하기 때문에 치료비 쪽으로 받으면 많아야 그 금액이 이백 불에서 삼백 불 정도로 돈을 주고받고 끝나게 됩니다. 그렇기에 아무리 크게 다쳐도 받을 수 있는 돈이 삼백 불, 한국 돈 사십만 원 정도가 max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소 근로자 한 달 월급이 사십만 원이므로 삼백 불이라면 사십만 원 정도로 본인 한 달 월급이 다 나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치면 본인들에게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거금에 해당됩니다. 만약 내가 폭행사건이 휘말려 이빨이 부러져도 아무리 다쳐도 받을 수 있는 합의금이 사십만 원 정도이고, 내가 나중에 맞아 죽을 만큼 심하게 다치더라도 치료비와 보상금조로 사십만 원으로 합의 보시는 것이 충분히 만족하신다면 싸우셔도 됩니다. 또한 본인이 아무리 억울한 상황을 겪어 공식적으로 공안을 불러 해결을 본다고 해도 공안 본인에게 실적으로 들어오는 뒷돈이 없는 한 공안은 수사에 미온적인 경우가 많고, 진행상 역시 차일피일 시간만 끌다가 사건 해결도 안 되고 이리저리 시간만 뺏기고 서에서 오라가라 들락날락하다 사건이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기본적으로 공안은 당사자 간에 서로 합의를 계속적으로 종용하는 것이 흔한 상황입니다.
결국은 베트남에서 폭행 사건이 휘말리시면 피해를 입은 사람만 억울한 상황이 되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이라 이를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은 도난 사건입니다. 한국에서 사소한 사건이라도 기본적으로 경찰에게 도난 신고를 하면 사건의 경중을 떠나서 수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베트남에서 핸드폰, 지갑 등은 도난당한다거나 잃어버리셨다면 아쉽지만 이제는 내 것이 아니다, 현실적으로 찾는 것을 빨리 포기를 하고 다른 방법을 찾는 게 훨씬 시간 낭비를 막고 본인 정신건강에 이로움을 알려드립니다. 어렵게 공안에게 전화로 분실이나 도난 신고를 하거나 시간을 내어 직접 찾아가 신고를 한다고 해도 현지 공안은 지갑, 핸드폰 정도는 거들떠도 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쉽게 말해서 접수는 한다고 했지 수사를 해서 찾아준다고 한 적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핸드폰 지갑 정도는 베트남에서 공식적인 방법으로 다시 찾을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지 공안들은 최소 오토바이 도난 정도를 당해야지 어느 정도 반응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토바이의 경우 현지인들은 애초에 공안에게 수사 시작 전 천불, 한국 돈 백삼십만 원 정도의 뒷돈을 담당 공안에게 찔러줘야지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돈을 주면 꼭 공안이 오토바이를 가지고 간 것처럼 신기하게 잃어버린 오토바이를 찾아가지고 올 확률이 무척 큰데요. 만약 오토바이 가치가 백만 원 정도나 그보다 더 낮다면 굳이 천불, 한국 돈 백삼십만 원 정도의 뒷돈을 주고 찾을 이유가 없는 상황이 생기므로 현지인들은 도난 사건이 발생했을 시 오토바이가 얼마 안 비싼 경우 도난 사건이 발생해도 그 오토바이는 못 찾는다고 하고 그냥 포기하는 경우도 아주 흔합니다. 그러므로 현지인들은 도난을 당하면 공식적으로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한국인이 볼 때 누가 줘도 안 탈 만한 아무리 쓰러져가는 오토바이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돈을 주고 오토바이를 지키고 있는 가드가 상주하고 있는 오토바이 주차장에 꼭 주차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도난이나 분실 사건이 일어나면 금전적인 손해를 둘째 치더라도 그 안에 든 여권, 거주증 등을 재발급 받는 시간, 비용 등이 걸리는 것은 당연하고 행여 돌아가는 귀국 일정까지 발급이 되지 않는다면 그 시간적, 금전적 손해는 따따블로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나중에 잃어버린 여권, 신분증이 복사 유통되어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한국에 돌아가서라도 별의별 신기한 이 차 피해까지 오는 경우도 흔히 있으므로 베트남에서 여행 다니실 때 웬만하시면 공식적으로 신분증을 입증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 아닌 경우 일상적인 여행이나 생활 시 미리 신분증 카피본을 준비하셔서 제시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검문 시 신분증 제시를 요청하더라도 현지 공안들에게 여권 등 신분증 복사본을 보여줘도 별말 없이 다 넘어가므로 가급적 원본은 안전한 곳에 따로 두어서 애초에 분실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베트남에서 사건 사고가 생기면 우선 본인의 상황을 충분히 전할 수 있는 현지인이나 지인 등이 있으면 바로 연락하여 신속히 조치를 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나는 베트남에서 지인이나 연락할 수 있는 데가 아무데도 없다 하는 경우 베트남 도착 시 받은 문자 내용 중 한국 대사관에 연락하여 조언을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혹시 억울하게 서해에 끌려가셨다면 공안에게 돈을 내는 공식적인 한국인 통역을 요청하여 영어로 의사소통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긋난 의사소통을 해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 공식적인 한국 통역에게만 말씀을 하시며 본인 스스로 변호를 하시려 노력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베트남은 한국과 다른 나라이며 한국에서 당연히 생각하는 합리적인 방법과 이성적인 방법이 베트남에서는 전혀 다른 상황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문제 해결을 한국처럼 접근하시면 실질적인 문제 해결이 무척 어렵습니다. 보통 공안이나 공식적인 루트는 뒷돈을 주지 않으면 해결이 잘 되지 않으므로 신고했으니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절대 현지 공권력을 맹신하시면 큰일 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전전긍긍하게 생활할 필요는 없더라도 최소 미리 사전에 이 같은 현지 상황을 미리 인지하시어 한국보다 좀 더 조심하며 생활해야 베트남에서 베트남 뉴스를 보며 혀를 끌끌 차는 남의 일이 단지 남의 일로 끝낼 수 있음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베트남에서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절대 혼자가 아니니 홀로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 분들에게 한국 영사관이나 주변 분들에게 널리 알려 적절한 대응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베트남은 내가 아는 상식선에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혼자서 해결하면 반드시 그 한계에 봉착하므로 주변 분들이나 다른 루트로 최대한 객관적인 다른 시각으로 문제를 본다면 베트남에서 생각하시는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해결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항상 여러분 곁에 있으니 고민이 있으시다면 주저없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도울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해 응원하며 돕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베트남 생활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